경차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캐스퍼 신차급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캐스퍼 터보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 이십삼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오만 구천 킬로미터의 가솔린 차량의 제조사 보증 잔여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은 교환 한 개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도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만의 혜택으로 쓰리디 alignment 휠 밸런스, 프리미엄 진단 스캐너 검차 완료된 차량입니다. 상세 옵션으로는 엘이디 헤드램프 custom, 컴팩트한 엘이디 사이드 repeater, 인스퍼레이션 전용 경량 휠, 엔진 미션 배터리 양호, 터치식 스마트 트렁크, 이 열 넉넉한 폴딩 시트, 트렁크 엘이디 간접 조명 무드등, safety 선루프, 비흡연 일 열 컨디션, 운전석 power window, heating 핸들, 차세 자세 제어 시스템, 전자식 계기판 디스플레이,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센터 fascia ambient mood lamp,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하이패스 룸미러, two 채널 블랙박스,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가이드라인 후방 카메라, 프로토 공조기, active auto 미션, 열선 통풍 시트, driving mode, 사용 설명서 및 스마트키 두 개 보유, 깔끔한 이 열 컨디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옵션을 모두 갖춘 차량의 가격은 신차 대비 팔십이 퍼센트 가격인 천육백오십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는 채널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주세요.